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언제나 내 기도 들으시는 주님, 지금도 내 기도 듣고 계시죠. 때로는 아무 대답 없어도, 때로는 구한 대로 되지 않아도 그래도 난 기도할래요. 난 감사할래요. 언제나 내 기도 들으시는 주님, 지금도 내 기도 듣고 계시죠. 때로는 아무 대답 없어도, 때로는 구한 대로 되지 않아도, 그래도 난 기도할래요. 난 감사할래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백성욱 전도사님의 입술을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한 주간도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도 함께 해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성경에서 가장 먼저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것을 성경의 첫 번째 페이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성경의 처음이 무엇이죠? 네, 맞아요. 바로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창세기 1장 1절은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1장과 2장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는 내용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날은 총 7일, 우리가 일주일이라고 부르는 7일 동안 하나님은 창조를 하십니다. 6일 동안 아주 여러 가지를 만드시고 마지막 날 7일이 되는 날에는 하나님께서 자기가 창조하신 것, 만드신 것을 보시고 쉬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아주 여러 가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고 드넓은 바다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생물들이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하늘과 땅, 바다에 살고 있는 동물과 식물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주 많은 것들을 창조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실 때 하신 말씀 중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만든 세상을 보시고 이것이 좋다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표현하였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이 보기만 해도 좋은 사람이 있으신가요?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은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특별히 무엇인가를 하지 않아도 우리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십니다. 이것이 성경에 처음부터 적혀있는 하나님의 창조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다음 제가 소개할 다음의 사랑 이야기도 있을 수 있던 것입니다. 바로 구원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2000년 전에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누가 보내셔서 사람의 몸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일까요? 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사람의 몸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의 죄가 사해졌다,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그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도록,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도록 만드신 분이 누구실까요? 네, 맞습니다. 이것 모두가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즉 성경의 이 이야기, 예수님의 이야기는 모두 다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여전히 아직까지도 사랑하셔서 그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모든 믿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도록, 영생을 얻도록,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서 가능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창조 태초부터 예수님이 오신 2000년 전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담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끝이 난 것일까요? 아닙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징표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끝이 나신 걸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징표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사랑 이야기는 바로 이 성령님이 주시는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로마서 5장 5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예수님은 성령님을 향하여 보혜사 성령님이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보혜사 라고 예수님은 성령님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 곁에 늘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슬프거나 힘들 때 우리 곁에 와서 위로를 하여 주시는 성령님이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증거가 됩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태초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창조 이야기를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십자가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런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그분께서 바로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사랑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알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항상 이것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꼭 간직하며 나아가길 바랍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이것 하나만 기억해도 우리는 바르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 이것 하나만 있으면은 우리는 바르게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7일 동안 모은 정성의 예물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예물이 하나님 안에 기쁨의 예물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고 예물 드린 친구들의 손길 기억하셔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어린이로 자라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